네. 어, 플레이즈 팀의 경우 그 얼마 전에 진행됐던 유저배 그 케이에스유 리그 때 저희가 이제 방송 진행을 좀 도와드렸잖아요.
그쵸?
그때 좀 약간 굉장한 저력을 보여주셨던 팀으로 기억에 남습니다.
네네네. 그때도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근데 뭐 스페셜 웨폰 분들도 쉽지 않을 거예요.
네, 뭐 스페셜 웨폰 이긴다고 화이팅하라고 아마 팬들도 지금 네, 많이들 와 계시고요.
네.
자, 재밌는 경기 될 것 같습니다. 다 영어라는 게 마음에 들거든요.
네, 일단 공사장으로 진행이 되고요. 공격 플레이즈, 방어 스페셜 웨폰 팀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떻게 코드명에 단 한 분도 한글이 없죠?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진짜? 자, 일단 이 차까지 플레이즈 클랜이 굉장히 수월하게 진입을 했고요. 자, 이 차 나오는데요. 아, 이거 좀 엇박으로 모더님이 좀 나와주셨는데 잘 막아주셨어요. 자, 자, 일단 와이파이가 켜진 상태고요.
By the escape area.
수적으로는 플레이즈 클랜이 유리하기 때문에 네. 자, 조금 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은 사실 시장에 있는 분이 굉장히 위치가 애매해집니다. 네.
네. 아, 일단 플로즈님이 죽으셨어요. 어디, 어디죠? 아, 트럭 뒤는 사이길 쪽? 이런 데서?
네네. 사이길에 있는, 어, 자, 지금 중 쪽에서, 네, 네모 쪽에 있으신, 네모 쪽에 수비하고 있던 오케이님을 일단 한번 잘라주시는데 폭을, 아, 네모를, 자,
아, 지금 어딘가 계속. 네. 아, 포기전에 네모에, 네모에! 와, 스나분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네요. 네, 크로스보우님이 지금. 아, 올라가는데, 아, 한 바퀴를 돌았어요.
올라오는 거, 아, 이거, 아! 어, 분명히 총 들고 했는데, 이게 스나이퍼 분들이 총을 쏘고 삼 일을 엄청 빨리 누르시니까 바로 이게
<laughs> 아, 네.
Communicate with the
뿅망치, 토이해머.
토마호크 뿅망치를 들고 죽으셨네요. 자, 일 대 영으로 플레이즈 팀이 앞서가고 있는, 아, 조금인가요?
자, 일단 지금, 어, 지금 네모 위에서 반자세 맞췄어요. 아! 지금, 자, 나옵니다.
아, 이 차를 전진을 했습니다.
지금 쫄컨까지 나왔고요. 사이길 바로 가져야죠. 그렇죠. 이러면은,
와, 방어팀인데 화단까지.
자, 지금 스페셜 웨폰 쪽에서는, 어, 기세에 밀리지 않으려고 굉장히 강력한 전략들을 많이 쓰고 있어요. 스페셜 웨폰이.
네, 일단 화단에 있다는 게 브리핑이 돼야 될 텐데, 아직 공격 측에서 지금, 아, 공격에서, 아, 지금, 네, 잡아주셨고요.
아이고. 아, 아차! 아, 공끝이랑 아차에. 자, 일단, 어, 플로우즈님까지 에로우님이 끊어주면서, 네. 자, 일단 사이길까지 있는 건 알 겁니다. 아!
아, 직직이를.
뒤에 있는 거! 아, 네.
터프한 <laughs>
그렇습니다.
키님이.
쿠키즈님, 네. 자, 일단은 대략적으로 블루 스페셜 웨폰 클랜에서 대략적인 위치를 알 거예요. 사이길 쪽이랑 적배 시장 입구 쪽에 있다는 걸 알 거고.
네.
자, 그렇게 되면은 사실 블루팀 입장에서는 수비 볼 수 있는 공간이 많거든. 아이, 바로 앞에 있어요.
아, 진짜 세이브야!
한번 놓쳤거든요. 한번 놓쳤.
잡나요, 잡나요! 왜 아, 네, 지금 두 명 대 한 명.
아, 자.
뭐 세이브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그럼요. 왜냐면
방어 측에서도 긴장을 늦추면 안 될 상황인 것 같은데요.
저거 아마 트럭 뒤쪽. 어!
소름. 소름.
뚫컨이었습니까?
아, 뚫디 쪽에, 뚫컨 저쪽에.
저 오늘 저거, 어, 저거 해봐야겠네요. 올크 D를.
지금 일 대일 상황 스나대 라플일 거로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거 사실 세이브가, 사실상 세이브가 가능하거든요?
일, 세팅인가요?
자, 고개 숙이고 뛰면 돼요! 고개 숙이고 뛰면 돼!
있나요? 아니, 있죠! 앞에 있죠, 앞에 있죠.
아, 있네요, 있네요, 있네요. 자, 있네요.
그렇죠.
아, 네.
성급할 필요가 없어요.
화려합니다, 지금 쿠키즈님이. 화려합니다, 화려합니다.
와, 지금 세이브 설마 가나요?
자, 일 대일인데, 크로스보우님이 아까 전, 전 라운드에 스나이퍼를 들고 있었거든요. 아!
아, 삼 대 일! 와, 터프 쿠키즈님이, 와, 사, 삼 대 일 세이브.
폭이 컸어요. 우와! 저폭 오늘 공사장에서 저거 막 던지고 있는 사람 접니다.
와, 올크다, 이거 진짜.
어, 이거 진짜 올크 들을만 하네요.
<laughs> 네, 지금 이 대 영으로 아까 방어 측에서 너무 전진을 많이 해서 저희가 밀릴 줄 알았는데, 어,
올크 세 개. 네. 아, 이거는. 그렇죠. 아, 이번에 또 나와요? 자, 자, 지금부터 좀 천천히 하면 돼요.
위험할 수가 있어요, 이 상황은.
지금 스페셜 웨폰 클랜 본인들의 그 분위기에 너무 자아도취 되신 것 같은데, 네, 조금 천천히 경기하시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
일단, 아우, 네.
어, 일단 봤는데 아깝게 맞추지 못했네요.
크, 글로렐라? 이건 뭐죠? 그렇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영어 코드명 정말 마음에 안 드네요. 뭐라고 읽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 지금 중쪽에서 시장 보시는 분들을 끊어주셨고요. 아, 네모로 들어가요, 또. 아, 게릴라예요? 글로렐라 아니고? 여러분, 지금 채팅창 좀 절로 넘겨주면 안 돼요? 경기를 못 봤잖아요. 저 지금 일 분, 저 일 분 이십 초부터 못 봤어요, 경기를.
야, 너 네 글, 너 네 글자 되게 좋아하지? <laughs> 빨리.
자, 오늘도 한 건 했네요.
네, 일단 경기에 집중합시다, 우리 모두. 유리의 영어는 나중에 <laughs> 다시 보기를 통해서 까주시고요.
네. 경기, 참나, 정말. 자, 일단 뭐, 지금 플레이즈 클랜이 삼 대 영으로 채팅창 좀 꺼주세요. 글, 글, 글로렐라 저거 빨리 찾아, 아!
아, 이 차에!
아! 이 차 또!
방어하시는 분들이 왜 자꾸 전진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위험한 것 같은데 지금 라운드도 뒤지고 있는 상태고.
네네네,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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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 지금.
네.
게릴라랍니다.
어!
어, 아, 한 번 더 뛰셨습니다.
잘 잡아주셨는데. 아, 근데 방어 이 상태에서 라운드를 좀 따는 게 좋을 텐데 왜 자꾸 전진을 할까? 뭔가 다, 뭔가 생각하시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저희가 간파를 못한 것 같아요.
네네네, 뭐. 그렇죠. 저희는 뭐 지극히 양민적인 입장에서 또 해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와, 유리 올해 게릴라 배웠다. <laughs>
전 게릴라라고 해도 글로렐라라고 쓸 겁니다, 여러분.
네.
자, 일단은, 아, 블루 클랜, 블루 사이드 시크, 네.
아, 일단 말렸어요, 지금. 방어 측이 지금 말린 상태예요.
자, 이게요, 어, 사실은 클랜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 아, 자.
아, 뛰었죠. 아, 너무 훅 말렸어요, 훅.
자, 이번, 이번 경기는 굉장히 분명히 꼭 다시 봐야 될 경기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공수 전환이 된 가운데 플레이즈 분들 분명히 왠지 전진할 것 같아요. 이미 라운드 수로 너무 차이가 나 있기 때문에 전진할 거라는 거를 스페셜 폰 팀 분들도 어느 정도 짐작은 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네. 네네. 간파를 해서 좀 천천히 나가면 좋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천천히 나갔다가 오히려 그 상황이 되면 공격 패스도 하지 못하고 시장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중간에 갇히게 되는 좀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자, 일단은, 네. 일단은 블루도 나가고 레드도 나가요.
나왔어요. 역시 나왔어요.
블루도 나가고 레드도 나가는데 이거를 못 잡아주면은, 아, 여기 또 있는데요.
아, 이러면 다 싸잡히죠. 싸잡히죠. 아, 이게
자, 일단 오케이님이 잡아주면서 숫자 맞춰줬어요.
몰라요. 이거 몰라요.
자, 아, 이거는 자, 일단 뭐 게, 게릴라님, 아, 반샷.
아, 보세요. 뒤치기 당합니다. 아, 이렇게 되면서 네, 육 대 영으로 플레이즈 팀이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두 팀 모두.